할렐루야. 오늘도 인터치 청년 예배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5월 말하고 선포 캘린더 운동 중에 있습니다. 이 선포를 통해서 삶이 변화되어지고 있다. 내가 정말 영적 지형 바꾸고 있다. 이런 간증을 또 나눠주고 있어서 정말 많은 도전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나만 누릴 수 없다. 이번에는 천국 열쇠를 모아라 하고 또 이제 함께 지어져 가기 프로젝트로 내가 30일 동안 이 선포를 홀로 채우려고 하니 조금 힘들다. 그래서 우리 세런들과 함께 요일을 함께 나누어서 어느 한 요일도 한 날도 틈 없이 우리가 영적 네트워크를 잘 촘촘하게 세워서 이 5월 한 달은 정말 천국 열쇠를 마구 사용하겠다. 또 이런 축복을 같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 2024 인터치 단기선교 아웃터치 주님께서 베트남과 대만 땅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. 인터치가 은혜의 본점이라고 하는데 이제 아웃터치 은혜의 분점을 내는 또 이번 부흥의 시즌이 될 줄 믿습니다. 또 여러분 모두가 우리 인터치의 또 기도 용사인 줄 믿습니다. 계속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복음의 전파에 또 복음의 진전을 이루는 우리 인터치가 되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 인터치가 바로 하나님의 찬송이고 영광인 줄 믿습니다. 아직까지 우리가 바벨론에 남아있는 멘탈이 있다면 주님 제거해 주시옵소서. 정말 우리 성령님께 이 한 주 의탁 드릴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. 정말 물리적으로 그 영광이 나타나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께 선제적으로 정말 찬송과 감사를 올려드림으로 사랑의 그 불 성각으로 우리의 삶을 또 재건시켜 주시고 또 새롭게 놀라운 일들을 새 일들을 행하시는 그런 압도적인 그 승리, 그리고 완전하신 그 승리를 맛보아 아는 또 우리 인터치가 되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